코치가 하구만. 심판은 지금 저 관중석에 들어있으니까 감독은 관중석에 들어있고, 코치가 지금 이제 아 이제 작전 지시를 하고, 아 하여튼 뭐
어. 졌을 때, 우리가 졌을 때 코너킥을 얻었는데 안 주고 끝내버렸어.
어 그래서 어
심판이. 그래갖고 거기 항의하다가 옐로 카드인가 받아가지고 퇴장.
옐로 카드를 받아가지고,
다음 경기 퇴장이다. 아, 나올 수 없다. 그래갖고 지금 관중석에 앉아서 저렇게 있는.
<laughs> 야, 이게 코치, 우리나라 코치가 한번 이때 머리를 잘 짜가지고 이기게 되면은 코치 그 기분도 좋을 거고 또 재조명 받을지도 모르겠네.
응.
코치가
오늘 감독으로 올라가겠다.
감독으로 올라갈 수도 있을까?
응, 기회가.
하여튼 그게 여러 가지가 다 좋네. 이어라. 이 대 일로 대한민국, 대한민국. 와, 난 너 이번에 꼭 이길 것 같은데. 당신도 옆에 나와서 박수도 치고 그런 거 보니까 나. <laughs> 뭐야 뭐야 뭐 왜 그러지?
아유, 잘하는 선수들 맨날 태클 당해.
여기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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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퍼포먼스는 좋습니다만 어찌됐건 우리에게는 남은 시간이 지금 많지 않습니다.
남은 시간이 안 많아.
손흥민 저기서 끌고 가?
어이 어이 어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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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얄쌍한 안경만 껴도.
오, 오, 엄청 엄청 몰고 들어가네. 엄청. 오,
어, 오, 황희찬, 황희찬.
꼬리 꼬리. 와, 누구야?
뭐야, 황희찬, 황희찬.
누가 넣었어? 누가 누구? 황희찬, 너 골 몰고 들어간 것은 뭐야 뭐야 뭐야?
오, 흥민이가, 어.
손흥민이가 골 몰고 들어왔지. 우와, 대한민국,
아,
대한민국. <laughs> 저 열났다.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와, 이 골 한 골을 위해서 와 그렇게 많은 시간을 허비했구만. 아, 아, 허비한 거 아니지. 일 대일 만들고 그 많은 시간을 거쳐서 죽을 힘을 다해서 뛰어놀아.
죽을 힘을 다해서 했잖아. 죽을 힘을 다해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너 감독, 감독 안에 있어도, 감, 감독은 없어도 저렇게 잘해내버렸네.
십육 강 됐다. 십육 강. 감독은 관중석에 앉아있었어.
야, 황희찬 너 패션 웃긴다. 브라자한 것 같다.
황희찬 해야지. 누가 황희찬 어디 있어?
<laughs> 옷을 홀랑 벗어 던졌어. 그래서 속옷이 까만 게 나와 지금. <laughs> 저, <laughs> 저 저거.
황희찬 어디 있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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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희찬이.
제가 넣었어, 제가 넣어. 영웅이다, 영웅. 손흥민, 손흥민이가 연결해주고.
와. 아니 보통 선수들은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황희찬이 뭘 입었네.
<laughs>
오야, 손흥민이다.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아까 전에.
아까, 아까 그 장.
오케이 오케이. 역습.
기가 차게 기똥차게 밀어줬어.
와,
우와!
세상에.
우와!
거기서 멈, 멈칫해갖고, 멈칫, 멈칫해가지고.
얼얼얼! 와! 가린스로 밀어줬어. 가린스로 밀어줬어. <laughs> 우와!
와, 와, 그 발 앞에다가 정확하게 달, 달려오는 그 발 앞에다가
우와! 십육 강 통과! 야, 팔 강 가자! 팔 강 가자! 팔 강!
완벽한, 완벽한 골이다.
팔 강! 팔 강 가자! <laughs> 팔 강 가자!
와, 야, 너는 누구냐?
팔 강이로다!
너는 누구냐?
팔 강이로다!
<laughs> 너는 누구냐?
팔 강이로다!
와, 잘했다.
팔 강도 통과하자! 저거 누구? 황희찬?
황희찬.
아이고, 울어도 돼! 울어라, 울어라, 울어라!
잘했어, 잘했어. 모자 벗어 던졌어, 이제 저희 아까 아랍인 모자 썼는데.
<laughs> 아, 그놈이구나.
응, 어, 잘했어.
어.
손흥민이하고 둘이 작품이다.
아, 멋있다, 야.
응.
워메.
잘했다, 잘했다.
저, 저, 저.
네가 십육 강 진출하게 만들었다.
와.
잘했어, 잘했어. 어?
<laughs>
우리 축구 선수들은 이러고 있는데 우리 나라 아는 만
와, 여기까지. 이제 마지막, 마지막 몇 분 남았어? 이 분? 투 원. 이제 여기서 자리해야 된대.
시간도 충분히 활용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대한민국 축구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새로운 역사를 쓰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이놈 봐. 이게 누구야?
포르투갈을 꺾으면서
금방 호날두 아니지? 그쪽 감독인가?
호날두였나?
호날두였나?
응.
어.
일찍.
아, 호날두 그냥 일찍 나와버려가지고, 내가 그래도 뛸걸 그런 생각이 들겠다.
응. 응.
가면 돼요, 그냥.
아까 해설도, 해설자도 그랬어.
어.
내가 넣을 수 있는데.
그, 그런 게 말이야.
<laughs>
아.
자, 이제 휘슬 안 불어요?
끝났다! 끝난 거 아니야?
휘슬 불어주세요.
아직도 안 끝나네. 아이, 우리는 이럴 때 시간이 길게 느껴져.
그러지.
빨리 해야 되는데.
빨리 휘슬을
우리는 또 어렵게 점수 먹고 또 넣, 내줄 수도 있는데.
야, 호날두 저 관중석에서 보면서 내가 마지막 사투를 벌일 텐데 내가 여기 있어서 못한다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다.
나오니까, 나오니까 넣어버렸다. 응.
걷어내는 정우영입니다. 자, 왜 안 끝내죠? 자, 아, 추가 시간에 골이 들어갔고 그 골 celebration을 하는 시간이 조금 있었다라고 그렇습니다. 주심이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끝났다.
이겼다 또 이겼다. 이제 팔 강 가자. 아, 몇 분 남았어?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남았어.
음.
기준으로 남은 시간이 일 분인데요.
일 분이 돼.
남은 시간 일 분이 돼.
일 분이 돼, 일 분.
마지막이다. 마지막.
다시 한번 뒤쪽에서 칸셀로.
와, 포르투갈은 하나 넣어야 된다고 이렇게 아주, 아주 기를 쓰겄는데. 와, 멋있다.
팬들도 대한민국을 그렇습니다.
와, <laughs>
이십 년 전 유월 십사일 인천
이겼어?
우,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laughs> 울어, 울어, 울어. 끝나요? 아니, 왜 계속 돌아? 아, 이때 끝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음.
어이, 저 정신 차려라.
길어요, 길어요.
어.
없습니다. 잡을 수 없습니다.
끝났다. 끝났구나. 뭐야, 이건 또. 아, 아까 그 장면.
얼른 끝나길 바라는데. 와.
뭐요?
아, 황희찬 선수가 뭐 공간도 인식을 하고 있었고 온사이드 라인까지도 정확하게 인식을
와, 오프사이드냐 아니냐 그것까지 인지하고 공을 패스를 해줬다고.
<laughs> 예, 업사이드, 나도 순간에 업사이드 같았는데, 그걸, 그 시간이 타는 시간하고 맞은가 봐, 뭐가. 우와.
손흥민이는 어디 갔어?
손흥민이,
아, 손흥민이는 어디 가고 황희찬한테만 다 달라붙었어.
황희찬이가 됐어.
응.
그러니까 일단은 황희찬이한테 가야 되지.
손흥민이가, 어, 그러지.
근데 손흥민이, 손흥민이가 없으면 그거 골이 안 됐어.
그 공을 만들어준 거지. 어.
아따, 그냥 질주해 가면서 그놈을 몰고 들어갔잖아.
음. 그걸 봐가면서 우리 황희찬 선수 어디 들어왔나 그 발에다 딱 갖다 집어넣어주네.
어. 어.
그 달려온 그 수-
<laughs> 이제 팔 강이다. <laughs>
손흥민 버텨주고요. 하지만 황희찬 내려와야 돼요. 좋아요. 자, 일 분 동안 집중. 자, 황희찬 또 뛰어주죠.
아, 지금 끝난 거야, 안 끝난 거야?
지금 해야 지금 남았어.
조금 남아서.
음.
어제 이제 투혼이 돼, 이제 투혼.
이제 십육 강 가면 적인 제가 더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선수들이 커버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너무 고마웠고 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